개별 남바예요?
네?
운수 남바예요? 운수 남바예요? 아, 남바는 반납하고 차로 사신 거예요?
아니요.
디젤 트럭! 오늘은 주문해야지.
사장님 지금 뭐 하세요?
서 있잖아.
네.
아니, 서 있잖아.
네.
아니, 오늘은 갑자기 지금 점심 식사하고 있는데 손님이 갑자기 차를 끌고 오셔서 넘버하고 판매하신다고 갑자기 찾아오신 분 차 견적 좀 내드리고 차다 차다.
네. 네.
지금 손님 만나러 가는 중입니다. 안녕하세요.
안녕하세요.
갑자기 오셔서 어디서 오신 거예요? 아, 가까운 데 사시네요. 차 개별 남바예요?
네?
운수 남바예요? 운수 남바예요? 아, 남바는 반납하고 차로 사신 거예요?
아니요.
남바 운수 남바라면서요?
아니요.
개별이에요?
개별이에요.
아, 개별이에요? 차는 신차 사신 거예요? 중고로 사셨어요? 언제 사셨어요?
야, 동이인데 사고 났어요.
3년 좀 더 됐네요. 사고 어디요?
나도 사고나고 이 이쪽 갔어. 한 가게하고 있으면서
신 거예요? 환불 한 거는 거고.
사고 가지고 이거는 갈고 문도 갈고 문만 뭐
안쪽에는 뭐 먹었어요? 어디까지 먹었어요? 이쪽 안쪽은 뭐 들어오고 이런 교환한 거 있어요? 없어요. 밑에 부분만?
예, 밑에만 황금을
여기 다 네, 교환해가지고 도색 새로 했네요, 보니까. 안쪽에. 저쪽 프레임은 안 먹었죠, 안쪽은.
예, 예.
네, 저쪽은. 주행거리가
22만 6,200원.
타이어가 맨질맨질하네요.
안 바꿔가지고
다른 데는 뒤쪽은요? 네? 뒤쪽은 아까
이 문만.
문은 상관없고. 타이어 위험합니다. 맨질맨질해요. 스베루예요.
새로 교체해야겠네요.
요소수. 오늘은 날씨 추우니까 휠타 저렇게 한번 감아놓으면 좋아요, 겨울철에.
아.
저희 사무실 앞에 차 대놓고 제가 견적 금액 추우니까 커피 한잔 하시면서 알려드릴게요.
아니, 이 호스트가 있는데
아, 지금은 정상적으로 카고로 구변을 하셨고요.
뒤를.